구독, 좋아요, 까먹네. <laughs> 알람 설정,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이게 오, 안녕하세요.
대표님, 네, 여기서 뭐 하십니까?
예. 아, 제가 여기 그, 저, 저기 그 참새 한 마리를 짹짹짹짹 거리는 걸 숨겨놨는데 지금 이게 안 어디 가는지 제가 이게 차마다 하나씩 숨겨놓거든요. 올 때마다 이게 약간 손님들 차 돌리려고.
아,
그러면 참새 한 마리씩 넣으면은 사람들이 이거 무슨 소리예요? 엔진 소리 막 짹짹짹짹짹 막 소리 나거든요. 이거 어디 갔지? 제가 이거 찾고 있는데. 아, 예. 자, 어, 어, 요거 소리 안 납니다. <laughs> 요거, 요거 제네시스 비에이치 중에 고질병이 바로 또, 어, 뭔지 아세요? 이거?
몰라요.
딱 이렇게 빼면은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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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주 중요하거든요. 이 이제 아주 맛있는 tasting 한번 드셔보실라고?
오,
<laughs> 엔진 오일의 맛집 바로 오늘의 제네시스. 무슨 얘기인지 잘 모르시죠? 예. <laughs> 자, 제가 왜 이걸 먼저 보여드렸냐면 오늘의 차량이 바로 제네시스 비에이치 차량이 되겠는데요. 이 차량은 제일 사실 어떻게 보면 두 가지가 특징이 있어요. 첫 번째, 음, 이만한 가격에 만나볼 수 없는 초호화? 어, 초럭셔리 어, 옵션이 들어가 있고요. 정말 그 옵션이 뭐 막, 막 여러 가지가 있는 게 아니라 이 부드러운 어떤 그런 느낌의 어떤 첫 번째하고, 두 번째는 뭐냐면 가격이 무려 삼백팔십만 원.
네.
또 이제 아까 얘기했지. 아, 그 차 나왔구나. 삼십만짜리. 아, 아까 일 탄에서 분명히 얘기했는데 그 녀석이구만. 그 녀석이야. 아닙니다. 그 녀석 아직 여러분들 만나볼 수 없습니다. 그 녀석은 저의 소중한 녀석이기 때문에 나중에 공개해드리고요. 이거는 십팔만 킬로 제네시스 비에이치 삼삼공 그랜드 등급 이천구 년형 차량이 되겠습니다. 색상은 다크 그레이 컬러 색상 차량이고요. 초반에 왜 엔진오일부터 보여드렸냐면 어, 이, 이 차량 같은 경우에요. 이 엔진 오일이 이씨유랑 이렇게 막 지끼리 만나.
음,
역류해. 그러면서 이게 엔진이 이렇게 막 고장나. 이런 고질병이 있어요.
어,
아마 모르신 분들 굉장히 많을 거예요.
네, 네,
어, 피디님도 아마 모르셨을 거예요. 그죠? 그래서 어, 사실 오일 게이지로 <laughs> 확인할 수는 없고요.
음,
사실은 요 이씨유 안에 들어가서 뜯어봐야지 되는데, 예, 그리고 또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엔진에서 미묘한 잡소리가 굉장히 많이 나면 이제 엔진이 거의 끝장났다라고 볼 정도로 사실 이거는 엔진이 굉장히 비싸거든요.
어, 네, 음, 네.
일반 저희 엔진하고 좀 다릅니다. 그래서 제가 초반에 바로 요거부터 설명을 좀 드렸고요. 자, 일단 어떻게 생긴 녀석인지 외관부터 한번 보여드려야겠죠?
중후한 예, 클래식함과 더불어서 정말 어, 동양의 미를 흠뻑 담았다라고 할 정도로 어, 굉장히 지금 봐도 어, 제네시스라고 할 정도로 어, 정말 멋집니다. 가격이 삼백팔십만 원이라는 것에 어, 저는 정말 감탄을, 또 안녕마이카가 또 이게 또 경기도 어렵고 또 여러분들 또 연말인데 아 또 비싼 차 요딴 거나 갖고 오고 또 막 그럴까 봐 뭐 이렇게 걱정하신 분들을 한 방에 제가 무너뜨리는 어떤 삼백팔십, 야 진짜 삼백팔십만 원 치고 너무 괜찮지 않아요?
음. 말도 안 돼요. 말리부보다 싸다니.
말리보다 싸다. 말도 안 돼 진짜. 요거 웬만한 아반떼보다 쌉니다. 저희가 요번에 <laughs> 아반떼를 저희가 매입했는데 그게 삼백오십만 원이었어요. 근데 요거 삼백팔십만 원에 삼십만 원밖에 차이 안 나요. 무, 하여튼 뭐 아반떼 그 깡통이었는데도 불구하고요.
와.
아, 일단 저는 첫 번째로 또 좋게 생각하는 게 이 엠블럼 자체가 아, 굉장히 벗겨짐 없이 흔적 없이 잘 견뎌냈다.
이야. 음.
이 수많은 세월의 풍파를 견뎌내고 굉장히 잘 버텼다는 것에 제가 그냥 놀라운 박수를 좀 보내주고 싶습니다.
음.
왜냐하면 또 그릴과 같이 이 어, 벗겨지는 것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네.
거기에다가 이제 마지막으로 이 헤드라이트까지 이 삼박자가 잘 버텼다는 게 아, 개인적으로 어, 좀 좋게 생각합니다.
와.
<laughs> 워낙에 그런 차량들 많이 봐서 삼십만짜리 궁금하지 않나요, 여러분들? 삼십만짜리 곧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타이어는 어, 지금 한번 타이어 상태 한번 볼까요, 피디님? 타이어를 제가 이렇게 돌리면 타이어가 상태가 딱 나오는데, 여러분 타이어는 진짜 거, 정말로 중요합니다. 지금 이제 곧 날씨가 이번 주부터 굉장히 한파가 온다고 합니다. 그래서 타이어가 별로면 빗길에서도 위험하고 또 눈길에서도 더더욱 위험하고 또 여러분들의 가계 경제도 위험하고, 갈아야 되잖아.
음.
그럼 내 돈이 나가잖아.
네.
돈이 나가면 억울해 안 억울해?
억울하죠.
억울합니까?
억울하죠?
억울하잖아요.
네.
근데 안 갈아도 되잖아요.
음.
뒤에도 보면은 타이어 당연히 앞에만 갈았죠. 뒤에도 갈았잖아요.
아.
앞뒤 모두 다 갈았어요. 거의 구십칠 점 구구구 퍼센트. <laughs> 자, 거기다가 또 여러분들 십팔만 킬로미터. 에이, 뭐 실내는 뭐 그냥 대충 타고 그냥 막 안에서 또 그 짹짹짹짹 거리는 소리 나겠지.
음.
그런데 아닙니다. 여러분들 딱 보시면 실내 상태가 깔끔해요.
이야.
이런 거 그냥 여러분들 딱 삼 년에서 최소 오 년. 저는 이제 딱 백 단위로 끊습니다. 제 개, 개인적으로 삼백만 원이다. 그래, 삼 년 버티면 이 차는 다 있지.
음.
사백이다. 사 년 버티면 됐지.
네.
오백이다. 좀 더 버텼으면 좋겠다.
<laughs>
<laughs> 부르르릉. 자, 뒤에도 역시나. 아, 진짜 뭐 차 관리는 진짜 깔끔하게 하셨다.
아.
이 전차주분이. 근데 이게 좀 아쉬운 점은 그랜드 등급이라 사실 옵션 부분에 조금 아쉬울 수 있는데요.
네.
근데 사실 누가 알아?
네.
이게 그랜드인지, 이게 뭐 파이네스트인지, 이게 무슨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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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지 어, 모르잖아요.
어떻게 알아요? 네.
여러분 아세요? 지금 아시냐고요?
몰라요.
모르잖아요.
네.
당신 아세요?
몰라요.
저 아세요? <laughs> 지금 뭐 하고 계세요?
<laughs>
<laughs> 자, 안쪽에 보면은 이렇게, 아, 죄송합니다. 좀 말도 안 되는 개그를 좀 많이 쳐가지고 여러분 좀 불편하시더라도 잘 봐주시면 좋겠고요. 자, 한국 타이어가 들어가 있고 뒤에는 후륜구동이라서 뒤에 배터리를 켜서, 왜냐하면 이런 대형 세단 차량 같은 경우에는 무게 배분이 되게 중요해요. 왜? 엔진이 크잖아. 엔진이 앞에가 너무 무거우면은 앞에다 배터리까지 올려놨잖아요. 그러면 앞에가 너무 무겁잖아. 그럼 뒤에서 얘가 휘청휘청 거린다고. 이게 약간 뒤에가 이게 헐렁헐렁. 우리 이런 거 똑같아. 남자가 몸이 위에는 그 막 엄청 펌핑돼 있어. 위에 막 근데 다리가 요만해. 이런 느낌이에요. 그렇죠, 그렇죠. 아, 그거 좀 아닌가? 적절한 애가 아닌가요? 하여튼 뒤에도 이렇게 쭉 봐주시면 좋겠고요. 뒤에는 이게 더 듀얼 머플러 돼 있죠. 이제 어 이제 팔 단 미션 들어가면 이게 사각 머플러 이렇게 돼 있는데요. 원하시면 제가 만들어 드릴게요. 좀 오졌다. 자, 그리고 뒷좌석에 아까 이쪽에 도어 트림 안 보여드리는데요. 도어 트림 그냥 만지면은 그냥 나무인지 모른지 이게 숨을 쉬어져. 얘가 딱 만지는 순간에 어, 이거 진짜 나무 아니야? 어, 이거 너무 느낌이, 어, 이거 나무 같은데? 막 이런 느낌이 안 듭니다. <laughs> 하나도 안 들어요. <laughs> 인조, 인조의 느낌이 너무 많이 나. 음. 어, 죄송합니다. 아, 뭐 그러려고 그런 건 아니고요. <laughs> 자, 자, 안쪽에는 이렇게 자 보면은, 아, 자 봅시다. 여기에 딱 열면은 요거 여기 있어요. 열선 시대 여기 요렇게 깔끔하게 안쪽에 이렇게 시크릿하게 숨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딱 열면 까꿍 하고 나오죠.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자, 이거, 이거 또 특징, 오토 윈도우가 전, 전정 다 돼 있잖아.
전자석.
오토 윈도우.
아.
요게 생각보다 어 이거 없는 쓰면은 불편해요.
맞아요.
예. 사람이 참 간사하지 않아? 요거 하나 없다고.
네.
이거 불편해.
음.
참 이것도 리어 커튼 또 뒤에 없으면 요거 없다 또 불편해서 또 뭐 달아.
맞아요.
또 뭐 없으면 또 달아. 사람이 이게 적응하기 나름입니다. 제가 이 말씀 하는, 이 말을 하는 이유는 앞에 들어가 보세요. 구독, 좋아요, 따봉, <laughs> 알람 설정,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 버튼 시동이 아니네? 이렇게 생각하나. <laughs> 여러분들 열심히 돌리시면 됩니다.
그죠, 그죠.
이거 고장 안 납니다. 버튼 시동 고장 나면 여러분들 비용이 별로 안 비쌉니다.
네. 아우, 장난 아니죠.
<laughs> 그렇게 비싸지 않아요. <laughs> 그렇게 비싸지 않아요. 여러분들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아, 물론 좀 비싸긴 하겠죠. 근데 뭐 배터리 소모도 많다 이렇게 얘기하지만, 하지만 이 차는 또 장점이 있잖아요. 아이나비. 그 당시에 이게 일, 이 등을 다퉜던 아틀란과 아이나비.
음. 음.
근데 요즘에 아이나비 없지 않아?
네.
요즘에 거의 안 쓰지 않아?
그쵸.
자, 후방 카메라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카메라 나오고 있고요. 점선도 아주 친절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예, 블랙박스는 여기 있죠. 그리고 하, 어, 룸밀러.
음.
요게 뭐냐면 요게 바로
센서.
요게 센서인데 요게 이게, 이게 삐비비비 하면서 이게 뒤에 딱딱 됩니다. 요거는 진짜 잘 해놓으신 거예요. 왜냐하면 차가 크잖아요. 그래서 뒤에가 이렇게 어, 소리가 안 나고 가끔 저도 뭐 하다가 어, 삐비비비 소리 안, 안 나서 그냥 쿵 박은 적이 몇 번 있어요.
어.
주차장에서 특히나.
음.
그럴 때 굉장히 마음이 아픕니다.
네.
여러분도 마음이 아프잖아요.
음.
그죠? 자, 열선 시트 되어 있고요. 여기 블루투스, 그리고 어, 계기판은 십팔만 킬로 아날로그 계기판, 오토 라이트, 오토 와이퍼.
음. 음.
세상에, 와, 기본 옵션인데도 크루즈 컨트롤 있다는 건 정말 조, 놀랍지 않습니까? 자동 접이식 있고 그 유명한 루마 썬팅, 루마 썬팅 아주 좋죠. 아, 열차도 아주 좋습니다. 저는 쓰리엠보다 루마 썬팅을 음. 조금 더 좋아해요. 루마, 루마하고 요즘에 브이텍인가?
음. 네.
그거 되게 좋더라고요.
네.
그거 좀 좋고. 자, 그리고 여기 어, 에스알에스 에어백이 이렇게 에어 필러 쪽, 이 강성 중에서 이 항상 제일 뭐 대형 세단이든 뭐 중형차든 소형차든 뭐든지 이 강성, 이 A pillar 강성이 가장 중요하거든요.
네.
요거를 굉장히 알루미늄 합금부터 시작해갖고 굉장히 탄탄한 걸 많이 만듭니다.
음. 네.
그래서 요 부분이 저는 어, 이 지금 두께 보이시는지 모르겠는데 이 두께가 지금 이게 그러니까 어 이거 손으로 아 이게 뭐 굉장히 거의 무 아, 이게 뭐지 이게 아 굉장히 단단하지 않나요?
네. 네.
이런 부분도 굉장히, 그리고 여기 에스알에스 에어백이 또 있죠. 요 부분도 굉장히 어 그 아주 여러분들 안전성까지 보장됐다.
네.
이런 얘기를 좀 드리고 싶습니다. 구독, 좋아요, 따봉, <laughs> 알람 설정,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 최애하는 차, 여러분들 올 마지막입니다. 이제 이제 요 차량부터 이제 정말 제네시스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 이 가격에 만나볼 수 없는 단 하나의 차량이 되겠고요. 상태 좋고 타이어 싹 다 갈려 있고 외내관 깔끔하고 거기에다가 제일 중요한 이 엠블럼이 살아있다는 점 여러분들 다시 한번 보시길 바라면서, 예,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laughs> 제네시스 진짜로 아, 좀 앞, 앞전에 좀 오버한 건 좀 이해 좀 해주시고요. 자, 마지막으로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댓글 많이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